성적 지향을 포함한 차별금지법이 발의된 이후 전국적으로 반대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고양시에서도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한승 기자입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발의 이후 전국교회를 비롯한 시민단체들이 반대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 고양시에서도 차별금지법 제정에 반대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고양시 기독교 총연합회가 주최한 집회에는 고양시 목회자들을 주축으로 참석자들이 함께했습니다. 집회에서는 성명서를 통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에 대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먼저 차별금지법은 동성애자를 우대하는 법으로 평등의 원칙에 위배된 역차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제3의 성을 인정하는 차별금지법은 양성평등을 규정한 헌법에도 위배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고 규정하여 헌법에서 언급하는 성별은 남성과 여성, 양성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괄적 차별금지법 안에서 양성 외에 다른 성을 성별에 포함하여 규정하는 것은 위헌입니다.
차별금지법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됐습니다. 23개의 개별적 차별금지법이 있음에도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이유는 처벌 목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23개 차별을 금지하는 법이 이미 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법을 만들지 않아도 얼마든지 차별을 금지할 수 있는 그런 법들이 제정되어 있습니다. 필요하다고 하면 그런 법들을 보완하고 수정하면 됩니다.
한편 고양시 기독교 총연합회는 대책위를 만들어 차별금지법 반대 서명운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CTS 뉴스 이한승입니다.